안녕 얘들아, 환영 또는 환영. 나는 제니, 임상심리학 박사 인턴. 오늘 우리는 대마초를 사용하여 죽은 침실을 고칠 수 있습니까? 집에서 죽은 침실로 고생하는 치료를 받으러 오는 많은 개인과 커플은 대마초가 성생활 슬럼프의 치료제인지 궁금해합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대마초가 성적 쾌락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에 대해 읽었으며 성적 친밀감 부족에 대한 해결책으로 대마초를 탐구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할 수 있을까요? 내 파트너는 마리화나를 사용한 후 오르가즘이 더 높아졌다고 주장하지만 그 부정적인 영향이 무엇인지 걱정됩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기억하는 것은 몇 달 전 마리화나의 영향으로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성생활을 개선하기 위해 마리화나를 사용하는데 단점이 있습니까? 대마초가 일부 사람들에게 성적 쾌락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것은 비밀이 아닙니다. 섹슈얼 메더선에 발표된 이천십구 년 연구에 따르면 성관계 전에 마리화나를 사용한 여성은 그렇지 않은 여성에 비해 만족스러운 오르가즘을 보고할 가능성이 두 배 이상 높았습니다. 대마초의 쾌락 향상 특성은 남성에게도 존재하는 것으로 밝혀졌으며 같은 저널에 발표된 또 다른 이천십구 년 연구에 따르면 대마초를 더 자주 사용하는 남성은 오르가즘, 발기 및 일반적으로 섹스에 얼마나 만족하는지 포함하여 성기능의 다양한 측면에서 더 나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성적인 틀에 박힌 자신을 발견하면 일반적으로 다양한 요인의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각적인 해결책은 없습니다. 대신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이러한 문제는 스트레스, 우울증 및 불안과 같은 정신 건강 상태 또는 경우에 따라 성적 비호환성과 관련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주요 섹스 치료사와 친밀감 전문가는 대마초를 이러한 핵심 문제를 해결하고 침실에서 열정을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는 잠재적 수단으로 지적합니다. 친밀감 치료사인 홀리 로빈슨, 할리 라빈슨은 대마초에서 발견되는 두 가지 주요 칸나비노이드인 티에이치씨와 씨비디가 침실에서 스트레스가 없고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티에이치씨와 씨비디는 달성할 수 없는 오르가즘을 쫓는 것에 대해 걱정하기보다는 단순히 피부에 좋은 느낌을 주는 터널 비전을 만들어 도움을 주지 않는 생각, 업무 관련 스트레스를 완화합니다. 라고 그녀는 설명합니다. 자존심과 불안감이 성생활을 방해한다면 대마초를 사용하면 방해가 되는 생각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므로 더 친밀하고 취약하며 즐거운 섹스를 할 수 있습니다. 섹스 치료사인 베트 시버마어커스는 티에이치씨가 낮은 성욕으로 고생하는 여성을 도울 수 있다고 믿습니다. 나는 상당수의 여성들이 티에이치씨의 사용으로 더 흥분을 느낀다고 보고했으며 강렬한 오르가즘을 훨씬 쉽게 달성하고 일반적으로 매일 더 섹시한 느낌을 느낀다고 그녀는 설명했다. 성생활을 개선하기 위해 마리화나를 사용하는 것의 심리적, 관계적 영향에 대해 염두에 두어야 할 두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대마초에 대해 파트너와 같은 페이지에 있습니다. 중독성 행동의 심리학 Psychology of Addictive Behaviors에 발표된 이천십육 년 연구에 따르면 마리화나 사용과 관계 역학 사이에는 복잡한 관계가 있습니다.
이 연구는 파트너 간의 마리화나 사용 패턴의 정렬이 관계의 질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음을 발견했으며 함께 사용 또는 기권 한 커플은 한 파트너만 사용하는 커플과 비교할 때 관계의 갈등에 더 잘 적응할 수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여성 파트너가 마리화나를 사용하고 남성 파트너가 기권한 커플은 특히 관계 불화에 취약합니다. 대마초에 발표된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대마초를 함께 사용한 커플은 더 높은 친밀감을 보고했습니다. 그러나 친밀감에 대한 이러한 긍정적인 효과는 한 파트너가 다른 파트너의 존재 또는 개입 없이 마리화나를 독립적으로 사용했을 때 사라졌습니다. 급락하고 대마초가 강화된 섹스의 세계를 탐험하기 전에 다음 질문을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마리화나를 침실로 가져오는 아이디어에 대해 둘 다 똑같이 열정적입니까? 둘 중 한 사람이 마리화나 사용으로 악화되는 경향이 있는 근본적인 정신건강 상태, 이 불안, 가 있습니까? 당신이 사는 곳에서 대마초는 합법인가요? 대마초 사용은 때때로 관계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약물 및 알코올 의존, Drug and Alcohol Dependence에 발표된 이천십오 년 연구에 따르면 마리화나를 사용한 개인은 사용 당일 충동적이고 적대적인 행동을 할 위험이 더 높습니다. 귀하와 귀하의 파트너가 대마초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해하고 신중하게 진행하십시오. 결국 대마초는 합법이지만 종종 우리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주변 세계를 인식하고 반응하는 방식을 변화시키는 기분 전환용 약물입니다. 발생할 수 있는 부정적인 영향에 유의하고 관계에서 버팀목으로 사용하지 마십시오. 더 큰 문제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피하려면 친밀감을 높이기 위해 라빈슨과 같은 친밀감 전문가들은 대마초를 신중하고 책임감 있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용을 통해 얻을 수 있는 모든 것은 자기 개발과 내면의 노력을 통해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버팀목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더 큰 문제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피하려면 친밀감을 높이기 위해 마리화나를 사용하기 전에 성생활에 슬럼프를 일으킬 수 있는 관계 문제를 인식하고 해결하십시오. 이것은 부부가 친밀감을 제조하기 위해 대마초의 건강에 해로운 의존을 개발할 가능성을 줄이면서 티에이치씨와 씨비디의 성적인 이점을 여전히 거두었습니다. 결론. 대마초는 죽은 침실을 경험하는 파트너에게 성적 친밀감을 유발할 수 있지만 모든 성적 문제에 대한 마법의 치료법은 아니며 그중 많은 부분이 침실 외부에 뿌리를 두고 있을 수 있습니다. 파트너와 함께 이러한 핵심 문제를 해결하고 대마초를 안전하고 책임감 있게 사용하여 친밀감을 합성하지 않고 강화하십시오.